카이스트에 입학하지 않고도 카이스트 수업을 수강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시나요? 카이스트온. 카이스트온 플랫폼을 이용하면 다양한 카이스트의 수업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카이스트의 고품질 강좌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카이스트 공개 강좌 쿡! 카이스트 대학원 수준의 강의를 듣고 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는 마이크로디그리. 바쁜 일상 속에서 십 분 내외의 짧은 강의를 통해 지식을 쌓을 수 있는 마이크로러닝. 카이스트 학부 입학 전 수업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브릿지프로그램. 최신 캔버스 엘엠에스를 이용한 체계적 학습. 강의 동영상 시청, 퀴즈 기능, 클라썸을 활용한 질문 및 커뮤니티 상호작용까지 이 모든 기능을 카이스트온에서 한 번에! 예비 카이스트생부터 지식을 넓히고 싶은 모든 이들을 위한 공간 카이스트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카이스트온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